아, 오늘 말씀의 특징이 있다면 백이십칠 편에서는 뭐뭐 하지 않는 여호와께서 무엇 무엇 하지 않으시면 어, 그의 수고와 노력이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헛됨을 통해서 강조를 했다면 백이십팔 편은 긍정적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 그래서 백이십칠 편이 어, 여호와를 이것 이것 하지 않으면 이러, 이러한 삶이 헛되다라는 것을 강조한 반면 백이십팔 편은 그와는 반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어, 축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상반되게 강조하고 있다라고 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읽은 백이십팔 편에는 복 또는 축복으로 번역할 수 있는 이 단어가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육 절밖에 안 되는데 네 번씩이나 복을 언급한 것은 아, 이 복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어, 그런 복을 넘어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어, 자신들의 인생을 통해서, 어, 누구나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지금 이 백이십팔 편에서 강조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을 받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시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과거라고 하는 것은, 어, 때로는 이렇게 돌아가고 싶지 않은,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시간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과거가 있기 때문에 현재가 또는 미래가, 어, 예고될 수도 있고 때로는 기대와 소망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과거라고 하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누구나 생기는 그런 시간이지만 이 과거의 시간을 돌아보는 것이 미래를 소망하게 하는 좋은, 어, 경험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또 시인은 강조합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마치 아내가 풍성한 포도나무의 열매같이, 어, 열매 같다고 설명하는 것은 포도나무의 열매가 뭐 우리가 보고 있는 포도만 보더라도 상당히 많은 열매가 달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사과나무에 사과가 가지마다 달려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의 열매씩 달려 있는 반면 포도는 송이로 되어 있어서 한 송이, 뭐 두 송이라고 하지만 그 한 송이 안에도 상당히 많은, 한 송이 안에 상당히 많은 그 포도, 어, 열매가 달려 있는 것처럼, 어, 집안에 있는 그 아내가 마치 자손들을 이런 포도나무 열매처럼 풍성하게, 아, 자녀들을 낳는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또 자식들은, 자녀들은 어린 감람나무와 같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비유적으로 설명하는데요. 이 어린 감람나무의 모습이 다른 나무에 비해서 굉장히 그 파릇파릇하고 또 생기가 넘치는 그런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물론 이 표현 자체가 당시 그 산업화된 또는 농경사회 위주의 그 사회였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린 감람나무와 같이 잘 자라게 될 것을 기대하고 건강하게 쭉쭉 자라는 그 모습을 지금 자녀들에게 빗대어서 설명을 합니다. 어, 자녀들에게 가장 큰 기대와 소망을 갖는 것 중에 하나는 건강하게 자라는 겁니다. 어, 전쟁도 많았고 또 질병도 많았던 시대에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도, 어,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라는 말을 참 많이도 했잖아요. 어, 뭐 질병에 대해서 취약해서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고, 사실 건강만큼 큰 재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자녀들이, 어, 많은 자녀들이 다 한결같이 각자들 나름대로, 어, 받은 달란트가 있어서 그 달란트대로, 어, 자기들이 원하는 일들을 행하면서 건강하게 잘 자라준다면 그건 역시도 뭐 바랄 게 없겠죠. 근데 이것이, 이것이 저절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임을 시인은 강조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하는 이 표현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특히 시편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표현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라고 하는 비슷한 그런 그 표현들이 등장하는데요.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로 인해서 어, 성경을 통해서도 그렇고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일들, 이루어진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경외하게 돼 있어요. 어, 무서움과 무서워한다라는 것과 경외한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경외를 풀어서 설명한다라고도 많이 설명을 해왔지만 저는 확연하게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경외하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것과 무서워하는 건 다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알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우리의 고백이 되겠죠. 그리고 그것이 단순히 그 뭐 두려워한다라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죠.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단순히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시고 또 우리에게 평안과 또는 번영을 가져다 주는 그런 어떤 그 미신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축복이 진정한 은혜요 축복임을 시인은 고백하고, 또 이 고백이 자신만의 고백이 아니라 이 시를 노래하고 암송하는 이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해 주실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면에서 우리가 그 지내왔던 뭐 여름성경학교라고 하는 그 옛날에는 어, 정말 뜨거운 에어컨도 없었잖아요. 선풍기 바람을 쐬어가면서, 그리고 어, 그 뜨거운 여름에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이렇게 때마다 식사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제 기억엔 그렇거든요. 어, 그냥 간단한 간식들이 아니라 아이들이 잘 먹고 어, 여름성경학교 잘 하라고. 그래서 여름성경학교가 아침부터 시작하면 오후 내내 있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늦게까지 있었다고요. 늦게까지. 근데 그 늦게까지 있어지는 시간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 왔어요. 성경 퀴즈대회도 있었고, 하여튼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 어쩌면 뭐 시원하지도 않는 그런 공간 속에서 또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이라기보다는 아, 어, 뭐 카레라든지 짜장이라든지 주로 메뉴가 그랬어요. 이제 그것들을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먹으면서 정말 땀은 땀대로 다 흘려가면서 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자라왔던, 어, 우리를 비롯한 그 믿음의 사람, 믿음의 시간을 보내왔던 사람들의 고백들을 보면 그때가 좋았다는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세요. 근데 사실은 시간 어떤 그 환경이 그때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잖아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다 사주죠. 또 뭐 시원하고 따뜻하고 환경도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그런데 신앙면으로 본다면 오히려 좋아지는 환경 속에서 더 신앙이 쑥쑥 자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 외면하는 것은 아닌가? 아, 제 경험으로 제가 이렇게 보면 뭐 전에 있던 교회나 뭐 이렇게 보면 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위주로 진행을 해요. 캠프를 가던 뭘 하던 뭐 예를 들면 수영장이 있는 곳으로 가서 아이들이 원하는 것들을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사주고, 어, 물론 그것들이 필요합니다만 어, 그냥 옛날 더 힘들었던 어, 그냥 그랬기 때문에 더 좋아하는 것만은 아니고 내용적으로 보면 아, 그때의 교육이 어쩌면 더 많은 아, 믿음을 세워주기에 좋은 교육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뼈아픈 역사, 다시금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이 역사가 지금 이 시인을 통해서 이렇게 강조할 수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겪어보고 또 이스라엘 역사를 돌아보니 앞에서 헛되다라고 하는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와 관련된 내용과 복되다라고 하는 극단적인 이런 내용들을 비교해 가면서 과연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묻는다면 당연히 축복의 삶을 원하죠. 그렇다면 그 축복의 삶을 받는 비결을 백이십팔 편에서 시인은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무 단순한 것 같지만 아, 이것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본 어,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사는 날 동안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거나 예루살렘 성이 원수들의 대적에 의해서, 대적들로 인해서 어, 마치 공격을 당하는 이런 일들을 보지 않을 것이다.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 것이고 자신의 자식을 보는 장수와 자손의 축복을, 자손의 자손이 복을 받는 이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역사 또는 신의 역사를 통해서 이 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손주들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가장 내 인생의 엑기스와 같은 아, 정말 자녀들을 축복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자녀들이 이러한 축복의 삶을 살기를 아, 가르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자녀들에게 잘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먼저는 우리에게 그리고 자녀들에게 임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